자, 창세기 십구 장. 예, 됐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이 아내는 들을 돌아봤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성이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예, 시스템 점검했습니다. 목사님께서 지금 화요 집회 가셔서, 자, 오늘은 영적 동성애 어저께 어, 주일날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요. 동성애 하면 많이 좀 우리, 우리가 낯설죠. 낯서는데 어, 동성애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귀신에 많이 붙잡히면 점점 자극적인 걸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건데, 그 중에 이게 점차 진화되는 한 부분, 영적인 상태를 드러나는 것이 우리 동성애인 줄 믿습니다. 십팔 장과 십구 장과 거의 대조를 이루지요. 같은 상황인데 같은 상황이 아니라 완전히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십팔 장에는 아브라함이 장막 앞에 문이 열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곳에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께 제단, 제사를 지내는 그 제단 앞에 앉아 있다가 천사 세 명을 영접하고 부지 중에 이 천사들을 영접하고 대접하고 또 그들과 함께 나올 때는 로스, 롯이 있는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천사 둘은 가고 한 명의 천사, 천사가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아브라함과 같이 남아서 아브라함이랑 같이 맞짱을 뜨면서 중보를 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서 나올 때는 이제 음식을 같이 먹고 나올 때는 아브라함이 친구로 변하지요. 그 중보자로 변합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먹고 마실 때에 아브라함이 갑자기 올라갔어요. 이제 하나님과 그 같은 배열에 영적인 그 하늘, 하늘나라에 같이 의논하고 의논하고 협상하고 또 계획을 세우는 그 어전회의에 같이 참여하는 그 반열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렇게 했는데 십구 장에서는 롯이 성문 앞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 성문 안에 거기에서 중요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 성문에 앉아서 회의를 진행하고 재판을 하는데, 롯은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이 어떤 성인 줄 알아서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애통하지만 어쩔 수도 없고 또 그곳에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또 자기 위치에 있고, 그러다가 나그네를 영접합니다. 천사들을 영접하는데 이 롯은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은 하여튼 들어갔다 하면 다 죽고 나와요. 얼마나 잔혹하고 했는지 이 아브라함의 종도 엘리에셀도 거기에 들어가서 낭패를 보고 막 했던 그 장면이 아세리 책에 나오더라고요. 들어가면 거기에서는 굶어 죽던지 아니면 억울한 일을 당해서 죽던지 이 둘 중에 하나더라고요. 근데 이 롯이 이 천사 두 명을 영접하면서 천사 두 명이 우리는 길거리에서 자겠다. 그렇게 해서 요것들이 어떻게 하는지 눈으로 확인하고 바로 재앙을 치겠다. 이런 하나님이신 이 예수님이 대신 내려오셨고, 이 천사는 예수님의 그 대리자이죠. 예수님과 같은 동격입니다. 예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내려다보려고 바벨탑을 쌓을 때도 하나님이신 예수님, 성령님, 하나님이 동시에 성령 하나님이 천사로 해서 내려와서 이것들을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려고 내려왔죠. 이것처럼 소돔과 고모라 성도 직접 그들의 행위를 보려고 내려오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중보하면서 또 롯이 어떻게 했는지 우리는 이번 주에 봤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은 동성애와 불법으로 가득 찬 것입니다. 음녀지요. 음녀, 교회 안에 음녀, 음녀는 다 받아들이는 거죠. 가리지 않고 내 남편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무거나 좋아요. 나한테 유익되고 즐거움만 줄 수 있다면 이게 현재 교회의 이 상태인 것 같습니다. 좋은 것, 불교에서 행해지는 그 내가 복받기 위해서 별짓을 다하는 그거, 그리고 다른 복음, 틀린 복음, 이것들을 계속 받아들이고 또 인간의 절정, 선행, 의, 옳은 것, 그 규범, 이런 것을 계속 받아들이죠. 이번 주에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것이 분별되어질 수 있을까? 잘 분별되지 않지만 정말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영을 달라고. 그래서 이것이 다른 복음인지 또 하나님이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맞는지 이것이 확인되어지고 계속 의심을 갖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영적인 눈이 열리도록 하나님 이것이 분별되어지도록 은혜 달라고 그런 기도 속에서 말씀을 받고 이 세상을 살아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라고 다 교회가 아니고 또 불교같이 계속 또 무속신앙처럼 받아들이는 이 교회들이 많거든요. 우리의 신앙은 누가 지켜주지 않습니다. 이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 내, 내 영을 지켜주세요. 다른 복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강단에서 다른 복음이 선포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만 이 복음, 죄 문제, 영적인 문제 이것을 적나라하게 밝히 드러내는 그런 강단 되게 해주세요. 이 강단이 변치 않도록 하나님 은혜 주세요. 부흥에 이끌리지 않고 사람들의 형편에 따라서 상, 사람들의 이 좋아하는 말로 꼬드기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원래 남자하고 여자를 만드실 때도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 간의 관계를 말씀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 남자와 여자 이렇게 창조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을 만나본 적도 없고 또 느껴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또 가족이라는 테두리를 만드셔서 하나님과 성도 간의 관계, 아버지와 자녀와의 관계, 또 형제지간의 관계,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과 또 우리, 예수님은 큰아들이죠. 우리는 두 번째 아들, 맏아들입니다. 이 관계를 다 하나님께서 맛보게 하시려고 이 땅에 그 모든 가정의 법을 주신 줄 믿습니다. 또 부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하셨죠. 남자는 여자를 위해, 아내를 위해 목숨을, 목숨을 버리면서 사랑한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해야 되고, 여자는 교회가 예수님에게 복종하듯이 머리가 되듯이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자세, 그리고 말씀하시면 아멘하고 듣겠다는 그 순종의 자세, 이것을 가져야 되는 것이 부부의 관계로 나타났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세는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를 하면서 또 거기에서 죽을 뻔하고 낳자마자 이제 날벼락 맞아서 물속에 빠질 뻔도 했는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가꾸셔서 보호하셔서 이제 바로의 궁에서 사십 년 동안 왕으로, 왕자로서의 그 모든 규모를 갖추고 이 백성들을 다스릴 만한 그 모든 것들을 갖췄습니다. 그리고 미디안에 살인해가지고 미디안에 쫓겨난 다음에 도망간 다음에 도망자의 인생이지만 그 미디안에서 사십 년 동안 경험을 하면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미디안 광야에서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할 그것들을 먼저 체험하고 경험하고 이것을 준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과거가 미래를 향한 준비인 것 같아요. 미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과거의 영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그 나의 이제 치명적인 이런 실수, 어려움, 가난, 질병, 이것들을 경험하게 하셔서 그 앞으로 만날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이 모세의 오경을 쓴 모세가 이 동성애 얘기하고 또 동성애를 얘기할 때 그들이 내가 저들을 천사들을 야다하겠다, 관계하겠다 하면서 이 말을 끄집어내면서 하는데, 그 모세가 이것들을 아주 이 무엇을 중심으로 했냐, 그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 생활 하면서 이 성전을, 성막을 짓고 거기에서 십계명을 기록하고 이 백성들이 죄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율법이 무엇인지 이것들을 계속 고발하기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을 중심으로 계속 기록되어 있다고 봅니다. 야다, 그리고 요번 주에 야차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야차, 끄집어내다. 롯은 계속 망설이지요. 사위들도 농담으로 얘기고 그 거기에서 지체되어지고 또 거기에서 딱 나와서도 이제 소알 땅을 보니까 그곳이 내가 보기엔 애굽 같고 에덴 같고 그런 땅으로 보여져서 그쪽으로 지, 들어가길 원했고 이때 해가 중천에 떴습니다. 이것도 야차라고 나와졌더라고요. 출애굽하다, 이것도 야차라고 나와졌고, 야, 야차 야차하면서 제 카톡 프로필에 야차라고 썼는데 출 나가다 그러면서 하나님, 소알 땅이 뭐 저한테 어떤 것입니까? 계속 물었어요. 근데 어제 저녁에 제가 이게 마음속 깊은 데서 저 멀리 있는 데서 항상 들려오는 소리가 있어요. 내가 이것보다는 차라리 일하는 게 낫지. <laughs> 이 고통보다는 이, 이 생각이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어저께 저녁에는 그 얘기, 그 생각이 들면서 아, 차라리 개고생하면서 일하는 게 낫다. 너무 싫다. 나의 이 환경이. 이러면서 빠져나오는 나의 모습이 보이면서 아, 이것이 나의 소알 땅이구나. 가드 땅. 또 이제 만만해 봐서 그냥 스쳐 지나가고 이거는 그냥 내 스쳐 지나간 생각이야 하면서 그냥 지나갔던 것들. 거기에서 삼손이 죽었고 또 블레셋 골리앗이 나왔고 또 언약궤가 뺏긴 그 만만했던 그것들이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나의 인생을 잡아먹겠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상황이 내 삶이 힘들어서 빠져나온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우뚝 세워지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야차하게 해주세요. 이 어둠에서 빛을 끄집어내 주세요. 내가 도망, 내 환경을 도망하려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내 업, 여기에서 굴뚝 일어서 가지고 이 땅을 정복하고 만물을 정복하며 또 하나님께서 하신 그 들어온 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영적인 힘 주세요. 야차하게 해주세요. 짧게 기도했는데요. 아, 이게 확 회복되더라고요. 또 다시 오겠지만 또 다시 올 때 또 말씀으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고 이, 이게 반복되어지지만 이것이 처음에도 없었고 나중에도 없을 그런 응답인 것 같아요. 항상 그 응답으로 저는 서거든요. 야차, 내 안에 소알 땅. 그냥 이거 지나가는 그, 그 생각이고, 아, 이거는 그냥, 그냥 내가 컨디션 안 좋겠지, 안 좋았지 하는 식으로 그냥 넘어가는 생각일 수 있지만 그것을 소알 땅으로, 아, 롯이 거처할, 나는 저, 저거 좋습니다. 저거, 저거 애굽 땅 같고 이 소돔 땅이 멸날 것 같으면 작은 소돔, 작은 것, 요것쯤은 괜찮겠지 않은 그거, 그 땅에 내가 머물겠으니까 그거 제발 허락해 주세요 하는 내 마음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소알 땅. 그것을 짓밟고 일어서길 원합니다. 무시하지 마시고 그것을 놓고 사실적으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나는 이것 때문에 자꾸 도망가고 힘드는데 하나님, 이것을 무시하지 않고 이것을 정면 돌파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를 계속 힘들게 만들며 거기에 붙잡히고 끌려다니게 만드는 이 사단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그것을 정복하게 해주세요. 이 환경을 정복하게 해주세요. 그 상황을 정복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야차하면서 나와서 이것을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위, 아래, 옆, 옆을 정복하는 그 친구 같은 정복자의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굴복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하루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의 인생을 아버지 사단의 이끌림 받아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성삼위 하나님에 의해서 이끌림 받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고 그 자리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내가 괴로워하는 그 부분이 소알 땅임을 발견하게 하셔서 어둠에서 빛을 끄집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에서 뭍을 끄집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에서 빛으로 하나님 끄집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힘을 주셔서 오늘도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만물을 회복시킬 수 있는 그 영적인 힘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